안녕하십니까. 예보원 김승범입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으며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강원도 산간과 중부내륙 일부 지방에서는 아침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전국의 낮 기온이 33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가 당분간 이어지겠으며 일교차도 크겠으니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있습니다. 내일 9시 예상 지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으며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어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강원도 산간과 중부 내륙 일부 지방에서는 아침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현재 남부 내륙과 경기 내륙 일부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고기압 영향권에서 낮 동안 강한 일사로 인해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33도씨를 웃도는 지역이 많았습니다. 특히 당분간 낮 기온이 33도씨를 넘는 무더위가 이어지겠고 습도가 낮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무더위는 모레까지 이어지다가 점차 누그러지겠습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